볼의 변화가 상당히 좋고요. 뭐 제구도 좋고요.
자, 이성열 선수의 타구가 왼쪽으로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어, 넘어갔어요.
칠 점 육과 삼분의 이 이닝을 책임을 졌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뛰어보내는 강경학, 오른쪽 멀리 갑니다.
어, 넘어갔어요.
담장 쪽으로 갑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다섯 개를 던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초구를 공략하는 이해창입니다. 좌중간 뻗어가는 타구 멀찌감치 담장을 넘어갑니다.
어, 넘어갔어요.
동점 솔로 홈런 이해창. 투 잡아당겼습니다. 자, 오른쪽에 뻗어가는 타구 담장을 그대로 넘어갑니다.
팀 어떤 분위기상도 좋고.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고요.
자, 위험한데요.
계속 깊숙한 위치로 갑니다. 좌익수 뒤로 물러납니다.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찍듯이 때렸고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빠른 타구 뻗어갑니다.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쓰리런포.
때렸습니다. 오른쪽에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상당히 멀리 가요.
우익수가 뒤로 뜁니다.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뭐 백 회가 될 수는 없으니까 또 파워가 큽니다.
자, 오른쪽에 멀찌감치 멀찌감치 솔로 홈런 이성열.
오른쪽으로 높게 한참을 떠서 날아갑니다. 우측 홈런입니다.
오른쪽에 떴습니다. 이 이야기 잠시 후에 또 하나의 공격대. 그런데 생각보다 멀리 담장 넘었습니다.
넘어갔어요. 왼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멀리 담장, 담장 넘었습니다.
이 타구는 높게 떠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두 경기 홈런이었습니다.
변화구 받아 때렸고요. 높게 떠서 멀리, 이 타구 멀리 워닝 트랙 넘어갑니다. 일 구부터 좌중간 멀리, 좌중간 멀리 갑니다. 이 타구도 담장 넘어갔어요. 오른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동점 홈런. 가 많이 바뀌었고요. 왼쪽 큰 타구 어디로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한화 이글스.
되죠.
풀카운트에서 밀었습니다. 왼쪽 높게 떠갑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어요. 왼쪽으로 높게 떠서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습니다.
아, 오늘 박정현.